반디캠 오류로 다시 녹화 시작하겠습니다. 오케이, 고. 지금 날 때리려.
아,
아, 어, 날 때려? 날 쳐? 날 쳐?
어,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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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죽을래. 씨. 새끼가 확 마. 어? 가자. 따라와. 우리는 익스미를 찾아서 가야 돼. 근데 그것보다 우리 집부터 지어야 되지 않냐?
아까 내가 오다가 이스트를 발견했어. 어, 사과다.
진짜로? 정말로? 사과. 야, 일로 와봐. 피도 뒤에. 잠깐만, 렉이 좀 걸리네요. 퀄리티 잠깐만. Nearest 새로 보자. 됐다. 그러면 렉이 조금은 풀리네. 아닌가? 모르겠다. 그냥 하자. 피도 어딨어? 어?
나 여기.
제발. 아니, 달걀 하나에 모든 걸 걸겠어. 아니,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야, 여기. 나 보여? 보이지? 나 봐. 어, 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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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 일로 와. 닭, 닭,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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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아, 치킨 먹고 왔는데. 응? 뭔가 본 것 같은데. 아닌 게 기분 탓.
야!
닭을 위해 필, 오, 오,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죽지 마. 제발, 죽지 마. 진짜 죽지 마. 간다.
오.
간다. 간다. 아, 올라와라. 달걀 안에 모든 걸 걸겠어. 제발 달걀이 태어나길. 흡! 쩌! 달걀 태어났다. 진짜. 와, 잠깐만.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디? 어, 야, 일로 와. 일로 와. 어, 때리지 마. 죽지 마, 안 돼!
야, 우리, 어?
응.
식량 지원자를 잃었어.
왜?
달걀이 하나가 있었어.
응.
달걀을 던졌더니 신이 나를 도우소서 달걀이 나왔어.
응.
새끼 달걀이 물에 빠졌으니까 익사하더라?
아하하.
하하하. 뭘 쳐다봐, 임마, 진짜. 이 짜증.
고기.
너 어딨어? 이제 땅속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좌표, 좌표. 좌표 불러.
잠깐만. 좌표?
어.
어, 잠깐만. 어, X 백팔십이,
왜, 뭐 이렇게 멀리. 어, X 백팔십이, 와, Z.
Z 사백일,
왜 이렇게 멀리 갔냐, 얘? 이거. 이쪽으로 가는데. 얘가 어디 있을까? 사백?
사백이십오,
왜 이렇게 계속 가? 가만히 있어봐.
응.
어, 진짜 저기 있다. 어, 이미 땅굴 파고 있네?
사백이십사.
어, 안 돼. 우리, 우리, 신, 어, 나왔다, 나왔다. 야, 나 곡괭이 하나만 줘봐.
곡괭이?
응, 뒤에. 어, 아니야.
조시 형 어딨어?
나 여기 땅굴 안에. 아까 네가 땅굴 파고 있던데.
거기가 어디더라?
또 렉이 걸리, 아, 됐다. 여기, 여기. 좀 렉이 많이 걸리네? 왠지 모르게. 아까는 안 걸렸는데. 지금 컴퓨터를 지금 오늘 얼마나 오래 켜놓은 거야? 어? 아싸, 돌곡괭이. 가자.
너무 어두운 거 아니야?
너가 석탄 좀 캐줘. 여기, 여기다 횃불 던져. 여기 밑에다 횃불 던져. 횃불. 토스, 토스, 토스.
어디야?
어, 통화 끊겼다.
안 끊겼는데?
아, 아, 저 형 끊겼대. 통화방 다시 팔까?
어?
통화방 다시 파?
있는 거 다 줬어.
어? 어, 들어왔네. 일단은 형 때문에 한, 한 사 분만 기다려.
난 다른 데 파야지.
일단은 그것 때문에 지금 녹화를 장, 어, 들어왔나? 어, 들어왔네. 됐다. 브금이 계속 왜 이러지? 뭐, 뜨뜨뜨, 뜨뜨, 뜨, 뭐 이렇게 리플레이가 돼?
어, 좀비야, 좀비.
어, 렉. 아, shift 눌렀구나, 내가. 됐어. 렉이 조금 있다.
석탄이다.
일단은 여기서 이걸로 바꾸고 프레임이 쭉쭉 올라가는 게 보입니다. 라이니어에서 좀 더 올리고
오, 석탄 짱 많이 구했어.
트릴, 트릴리온인가? 어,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 프레임은 그렇게 안 올라가고 부드러운 것 같아. 아, 왜 석탄이 안 나오지?
나 석탄 열일곱 개, 열아홉 개 있어.
어, 진짜?
어.
애 밑으로 잘 내려와봐. 죽지 않고.
나 거기 어딘지 까먹었어. 멀리 왔고.
아휴.
여기가 엑스 이백십, 어, 뭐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너무 말이 없었다. 브금만 틀고. 자, 현재 저희는 야생일기를 찍고 있는데 희망사항으로 엔더드래곤까지 잡으려고 하는데, 그러니까 즉 올해만, 오늘만 하는 건 아니죠. 계속 할 건데 일단 주제를 처음으로는 야생일기로 했고 다음에 가면 뭐 모드 방송을 하고 몰라, 몰라요. <laughs>
소가 왜 이렇게 없어?
양이 양만 많아. 어, 야!
그러게.
아, 곡괭이 깨졌다. 씨, 깜짝이야. 누가 나 때린 줄 알았어.
늑대도 많고.
주먹으로, 주먹으로 돌캔 남자. 음.
늑대 고기는 못 먹나?
늑대고기는 없어. 안 나와. 아예. 마크 하면은 먹어?
어, 좀비 고기 먹어도 되지? 썩은 고기 있다.
근데 그거 먹으면 그거 돼. 아, 맞다. 이게 아니었다.
어, 닭이다.
내가 게임 모드인 줄 알았네. 식중독.
어,
어, 맞아. 식중독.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너 회로 없어? 화로? 아, 자, 마크 초보자들을 위해서 가르쳐드리는 겁니다. 석탄이 없을 때, 하지만 참나무, 이게 아니, 그러니까 목재가 아니라 원목이 있을 때 하는 방법. 한 세 개 정도. 이것도 세 개 정도 기다립니다. 아, 그리고 한 다섯 개 정도 놔도 되겠다. 뒤로 빼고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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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목탄이 나옵니다. 목탄은 나무를 태우면 나오는 건데 이 목탄은 굉장히 유용하게 쓰이죠.
뭔가를 캐러 내려갔는데 석탄이 없어. 근데 나무 원목은 있어. 그러면은 님들은 뭔가를 구울 수 있거나 하겠죠? 이렇게 한 다음에, 어, 왜 우클릭이 안 되지? 자, 철은 이렇게 꺼내주고.
오, 석탄 또 발견했어.
야, 너 마이크 너무 좀 큰 거 같아.
됐어?
응, 됐어. 횃불을 만들기 위해 한 세 개만 더 하겠습니다. 철 그래가지고.